예수님 따라 믿음의 열매 맺어요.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우리 친구들 예배 공간 키트로 예배 공간을 만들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제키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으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제키 친구들, 다 같이 오순절 후 절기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